여러분, 초등학교 오 학년인 영찬이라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이 영찬이는 평소에 수업 시간에 말도 없고 소극적인 아이입니다. 다른 아이들은 수업 시간이 되면 먼저 손을 들고 발표하려고 하지만 영찬이는 선생님이 발표하려고 영찬이에게 영찬이가 오늘 한번 발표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말하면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버립니다. 영찬이가 대표로 학교에서 무언가를 발표해야 하는 그런 수업의 날이 다가오면 심지어 영찬이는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 영찬이가 부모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가만히 있어 입니다. 가만히 있어. 영찬이의 부모님은 맞벌이하는 부모님이셨어요. 그렇다 보니 집에 와서 영찬이가 뛰기라도 하거나 어떤 일을 하면 불호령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야, 엄마 아빠도 집에 왔는데 좀 쉬어야지. 네가 여기를 어지러 놓고 네가 이것들을 하면 엄마 아빠는 도대체 언제 쉬란 말이야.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영찬이의 귓가에 부모님이 수도 없이 했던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들었던 영찬이는 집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아이가 된 것이지요. 그런 영찬이가 오 학년 때 권영애 선생님이라는 선생님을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선생님에게는 특별한 달란트가 있으셨어요. 이 선생님에게는 특별한 사명과 달란트가 있으셨는데 이 선생님은 아이들 안에 감추어져 있고 아이들 안에 잘 드러나지 않는, 그 선생님의 표현으로 하면 미덕을 깨워주는 특별한 달란트가 있으셨습니다. 선생님은 영찬이를 본 후에 영찬이 안에 있는 움츠려들어 있고 소극적이고 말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고서, 영찬아, 선생님은 영찬이와 함께 일 년 동안 영찬이의 용기의 미덕을 함께 깨워보고 싶어. 영찬이 안에 숨어져 있는 용기의 미덕을 영찬아, 우리 한번 같이 깨워보지 않을래? 라고 하시면서 영찬이에게 많은 기회와 많은 참음과 또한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영찬이 안에 있는 용기의 미덕을 깨워준 것입니다. 그래서 영찬이는 반에서 먼저 발표도 하고 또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돕고 또한 어, 선생님의 일을 자기가 먼저 자발적으로 나서서 돕는 그런 아이가 된 것이죠. 그러면서 영찬이가 선생님에게 했던 말은, 선생님, 제가 지금까지 학교 생활할 때 엄마 아빠는 나에게 가만히 있어라고 말했고 다른 선생님들은 저에게 너는 말도 하지 않는 문제야 라고 말했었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라고 말했었는데 선생님이 저에게 처음으로 너는 너, 너의 안에 가지고 있는 용기의 미덕을 한번 깨어보면 어떻겠니? 라고 하는 그 말이 자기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만들었다고 했던 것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인 권영미, 권영미 선생님이 자신의 경험을 닮은 버추 프로젝트라는 책에서 한 다루고 있는 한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람도요, 자기 안에 가지고 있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어찌 되면은 숨겨져 있고 어찌 되면 움츠러져 있었던 그 용기의 미덕, 사랑의 미덕, 겸손의 미덕, 위로의 미덕만 깨워도 사람이 이렇게 변화되는데, 오늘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의 저자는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성도들에게 믿음의 미덕, 오늘 말씀을 빌어, 오늘 서두의 말씀을 빌어서 말하면 믿음의 미덕을 깨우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 그리스도인이 됨으로 인하여서 로마와 이방인들에게 실패자라고 불리었던 그들에게, 그래서 그들의 처한 형편 때문에 믿음을 버리고 다시 배교하기로, 배교한 배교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믿음을 지켜야 하나, 두 가지의 마음으로 이리저리 갈등하고 있는 그들에게 이 히브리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믿음의 미덕을 깨워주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미덕을, 미덕, 믿음의 미덕을 깨워줌으로 인하여서 세상 가운데 진정한 승리자가 누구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또한 그 믿음의 미덕을 통하여서 어떠한 그들, 그들의 믿음의 미덕을 지킬 수 있었고, 그들이 마지막까지 신앙을 지킬 수 있었으며 순교의 자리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 어떠한 이유인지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 이 본문이 주고 있는 이 믿음의 용기와 믿음의 도전을 우리도 함께 묵상함으로 인하여 우리도 삶 가운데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떻습니까? 배교의 유혹에 놓인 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인 것이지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전과는 전혀 다른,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고 한 번도 알지 못했던 그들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 삶은 무엇입니까? 해피엔딩이 아니었지요. 그 삶은 무엇이었습니까? 형통이 아니었지요. 고난이었고 아픔이었고 절망이었고 순교가 그들의 앞에 다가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바울의 수난, 스데반의 순교, 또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키기 위하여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고난받았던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을 선택하고 예수를 주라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겪어야 했던 신앙의 어려움이었고 신앙의, 신앙 가운, 신앙을 지켜야 했을 때 만났던 인생의 어려움들이었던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가 형통이 되었던 것이 아니라 되려 고난의 결과물을 그들에게 가져다 준 것이죠. 그 고난의 결과물이 다가오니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와 적절한 타협, 아니면 유대교로 다시 회귀하려고 하는 그 배교의 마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두 마음이 자꾸 갈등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들 안에 있는 그리스도교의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더 이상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라는 이야기들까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 그들의 믿음을 굳게 세워주기 위한 위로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 너희들이 어찌하여 믿음이 없는가를 질책하고 책망하기 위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너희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굳게 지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그 삶을 너희가 살아가라고 하는, 어찌 보면 이 히브리서는 위로의 메시지에 더 방점이 있는 것이죠. 아마 저와 여러분 모두 그 초기 그리스도교를 고백하였던 그 신앙의 선배들의 자리에 간다고 하면 그 누구도 쉽게 믿음 앞에 고민하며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고민하는 자들 앞에 손가락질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장은 구약에 등장하는 믿음의 수많은 조상들을 나열하고 있지요. 아브라함, 노아, 모세 등 그들의 믿음을 따라 살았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는 어떠한 확신도 없었습니다. 그가 세상 가운데 받았던 확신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를 의지하고 불안정하고 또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 미지의 광야를 향하여서 믿음을 따라 살아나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을 때는 어떻습니까? 그가 믿음을 따라 살아나갔지만 하나님은 그가 죽는 그날 그에게 어떠한 형통이나 어떠한 복을 또한 어떤 그에게 약속해 주셨던 무엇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을 따라 살았기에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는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 오르내림으로 인하여서 믿음의 사람이라 불리고 있는 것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또한 노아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지금 우리에게 그들은 믿음에 따라 살아갔고 우리가 그 믿음을 닮아야 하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으며 우리가 닮고 싶어하는 믿음의 신앙의 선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서 언급한 아브라함, 대표적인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름은 지금도 기억되고 있지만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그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신앙인들의 이름은 어떻습니까? 성경 어디에도 그들의 이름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삭이나 아브라함이나 야곱보다 부족해서입니까? 그들이 그리스도를 선택했던 당했던 핍박과 박해는 엄청났었습니다. 조롱과 채찍은 물론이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임도 당해야 했었습니다. 그들이 목숨을 유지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광야나 산이나 토굴이나 동굴 속에 들어가서 있지, 세상에 있지 않은 것처럼 살아간 것, 그것 하나밖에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믿음을 지키려고 했던 이 모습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모세보다 그들의 믿음이 더 떨어진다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지요. 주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은 이 우리, 우리가 기록하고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이름 우리가 기록하고 기억하고 있는 믿음의 선조들보다 믿음의 선조들만큼 위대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갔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어찌 보면 이렇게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무명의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아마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우리의 믿음의 삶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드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은 주님의 시선 앞에서는 영원히 기억됨을 우리가 그것을 믿음의 자긍심으로 위로로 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있는 일터에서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다른 직원들 때문에 겪는 억울함도 감내하며 살아가는 그 직장인의 삶, 끝없는 시집살이 가운데 내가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싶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거두어 달라고 하면서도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갔던 그 권사님들의 삶의 모습, 직원의 반복되는 거짓말 앞에서도 속는 걸 알면서도 사랑으로 선으로 사랑으로 선과 선, 사랑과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 또 한 번 속아주는 그 사장님의 모습, 학교에서 만난 학생들에게 성공의 가치가 아니라 사랑의 미덕을 심어주기 위해 밤낮으로 아이들을 만나주는 그 마음을 품은 그 사랑하는 집사님의 모습, 이 모든 모습이 어찌 보면 그 당시를 살아갔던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처럼 우리의, 우리가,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지켜가고 유지해가는 그 믿음의 모습과 오늘 말씀은 다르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의 그 삶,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에 대해서 성경은 세상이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고 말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세상이 더욱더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라고, 네가 지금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믿음으로 인내하며 믿음으로 참으며 믿음으로 선으로 악을 이겨내는 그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향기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신앙이기에 자긍심을 가지며 더 큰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위로와 도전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결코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증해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결코 우리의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잘했다 칭찬하지 않습니다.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에게 너의 그 믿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무명의 신앙인의 모습을 내가 기뻐하며 내가 보증해 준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알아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힘을 얻고 더욱더 세상 가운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히브리서가 기록하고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과 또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주는 게, 우리에게 주는 믿음의 도전의 모습 가운데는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그때를 살아가는 그들이나 아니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나 모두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었다라는 것. 우리의 삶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다는 그 은혜의 놀라운 구원의 대속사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삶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진리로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우리의 기도와 신앙의 목적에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신앙생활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아마도 형통일 것입니다. 삶에서 승승장구하는 것, 간절한 기도와 응답의 이루어짐, 적당한 고난 이후 다가올 해피엔딩 등 우리에게는 내가 발붙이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 형통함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 마음들이 아마 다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도 그 마음이 가득하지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를 보더라도 하나님, 내가 이 세상 가운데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내가 고난을 받더라도 하나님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 이 고난의 끝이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기준의 잘됨에 대한 그 마음의 기도의 제목들과 원함이 제 안에도 기도하는 가운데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와 원함을 한번 우리가 묵상해 봅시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들을 통해서 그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무엇을 원했는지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도전으로 받아들여 봅시다. 본문만 보더라도 그들이 그리스도의 삶을 택한 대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우 혹독하였습니다. 또한 히브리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냐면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다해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다해가라는 거예요. 이 말을 빗대어서 우리가 그들이 했던 기도를 한번 상상해보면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겪는 시련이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 내일이면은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키다가 죽어야 하는데 지금이라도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 안에 너무나도 크게 다가옵니다. 차라리 내가 주님을 모르던 시절로 내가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주님, 내 앞에 놓인 시련과 내 앞에 놓인 이 고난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도록 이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아마 그들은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삶에 승승장구하고 삶 가운데 윤택한 형통을 바랬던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를 선택하였기에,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였기에, 이제 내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믿음의 길을 건넜기에 고난 앞에서 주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주의 이름을 외면하지 않는 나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 힘을 주십시오. 성령님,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아마 그들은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기도 가운데는 믿음을 지키는 기도가 있었지 세상의 형통함을 원하는 기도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결말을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증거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commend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바로 칭찬이죠. 칭찬. 그들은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칭찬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이 믿음으로 살았던 삶의 칭찬은 받았지만 결국 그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고 그들은 무명의 신앙인으로 사라졌던 것이고, 그들은 순교하였고, 그들은 영원히 햇볕을 한 번도 보지 못하는 토굴에서 그 생을 마감해야 했었습니다. 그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지만, 세상이 말하는 형통을 누리지 못했지만, 그들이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그들을 붙잡아 주었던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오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라는 그들은 그 확신이 분명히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더 좋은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마라나타 주 예수여 다시 옵소서라고 우리가 매일 찬양으로 고백하는, 매주 주일마다 결단으로 고백하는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그들은 분명한 사실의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그것을 믿음의 중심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재림의 신앙이 분명히 살아있었기에 죽음도 두렵지 않았던 것이고 약속된 것을 받지 않았지만 그들 가운데는 신앙을 외면하지 않았고 주님의 이름을 마지막까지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이 고난이며 수많은 배교의 유혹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실 것이야. 아니, 주님께서 다시 오지 않는다고 하여도, 내가 살아있는 생애 동안 우리 주님이 다시 오지 않는다고 하여도 내가 천국에서 우리 주님이 나를 영화롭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사실이 그들의 삶 가운데 가장 강력한 믿음의 진리와 믿음을 이끌어가는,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재림의 신앙은 인내하며 믿음의 경주를 가능케 합니다. 그 재림의 신앙은 평생 카타콤과 같은 그 토굴에 사는 것도 견디게 했던 것입니다. 다니엘이 사자뿔과 풀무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 이유도 그들 안에는 분명한 재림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무명의 믿음의 성도들은 이 분명한 하나님의 다시 오심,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실 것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믿음의 약속이 있었기에 그 믿음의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의 운명을 걸었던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운명을 걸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라고 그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세상보다 더 좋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오늘 너에게, 오늘 우리에게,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히브리서의 믿음의 선조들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에게는 하나님의 재림의 신앙이 있냐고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재림의 신앙보다는 하나님 지금 말고 현실에 너무나도 즐겁고 현실이 너무나도 재미있고 현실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것이 많으니 하나님 차라리 오지 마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우리의 솔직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너무나도 즐거운 유혹과 쾌락과 즐거움이 많다 보니 우리 안에 점점 더 재림의 신앙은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직 주님을 모르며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이들을 보아도 주님이 곧 오시고 주님이 내일이라도 당장 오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간절함의 사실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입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저하는 것이고, 우리의 입술이 내 가족에게 복음으로 세워지는 일 앞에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는 세상 가운데 형통함을 더하여 주십시오. 세상 가운데 즐거움을 더하여 주십시오. 세상 가운데 높임을 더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솔직한 모습이 아닙니까? 그런 우리에게 믿음의 히브리서의 선조들은 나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운명을 걸었어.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믿음의 약속으로 있기에 순교도 칼로 켜짐도 톱으로 잘라짐도 두렵지 않았던 믿음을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도전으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곧 오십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형통과 윤택의 삶을 살지 않는다고 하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키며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으로 살다가 당하는 그 많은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의 삶의, 삶의 힘겨운 무게일지라, 무게라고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에게 내가 이 땅에 다시 옴으로 인해서 너를 영어로, 그 너의 그 모습을 영화롭게 칭찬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천국의 소망으로 또한 분명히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천국에서 너를 잘했다 칭찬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으로 확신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확신합시다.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소망하긴 우리의 삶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살았던 그 믿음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처럼 마라나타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그 재림의 신앙으로 오늘 한 주를 살아가며 우리의 신앙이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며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잃어버린 영혼을 바라볼 때 그 영혼을 구원하고 그 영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